안녕하세요. 저는 세진입니다. 저는 저의 주 종목은 처음에 방송 시작하려고 할 때 먹방을 하려고 했어요. 먹는 걸 좋아하고 해서 그랬는데 중간에 살이 많이 쪘잖아요. 제가 팔십 킬로그램까지 쪘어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다이어트로 바꾸, 다이어트나 토크나 여행 가는 거, 놀러 가는 거 여러 가지 콘텐츠를 올리게 됐어요. 뭐 만드는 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것도 막 올리기도 했고 막 그렇게 했는데 저는 먹방은 하지 않을 거고요. 왜냐하면 여, 여자들은 느낄 거예요. 먹방, 마, 먹방은 많이 먹어야 되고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 저는 살이 찌면 안 되거든요. 지금 여기서 살이 찌면 안 되거든요. 어, 지금 정확한 체중은 칠십육 킬로그램예요. 어, 유튜브에는 칠십삼 킬로그램라고 올렸는데 그거는 어, 집에 있는 체중을, 체중이 칠십삼 킬로그램 나와가지고 그렇게 찍은 거고요. 실제로는 칠십육 킬로그램예요. 정확히 비교해 보니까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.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. 그걸 감안해서 보면 칠십육 킬로그램고요. 어, 집에서는 칠십삼 킬로그램가 나옵니다. 정확하게 재보니까 칠십삼 정도 나오더라고요. 지금 한 사 킬로그램가 빠졌는데, 어, 제가 얼마 전에 문방구를 갔거든요. 문방구 무슨 무슨 상점이라고 동생과 여동생과 갔어요. 한 며칠 됐죠? 몇 주 됐죠. 인형을 소개했는데 그 인형을 본 순간 막 옛날 생각이 주마등하게 토순이라고 제가 아끼는 인형이 있었어요. 그 인형, 흰 토끼 인형을 보는데 그 인형이 생각나서 마음이 아픈 거예요. 그 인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예요. 눈이 보이지 않죠? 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눈 있고요. 눈이 없진 않아요. 여기 눈 있습니다. 나이는 한 살이에요. 그래서 평소에는 토순이라고 부르지 않아요. 뭐라고 부르냐면 털복숭인가? 아니면 털애기라고 부르는데 별로 아끼진 않는데 그래도 옛날 생각이 부드러웠거든요. 음이라는 고양이가 있는데 걔 털처럼 부드러워요. 눈이 안 보길래 잘랐는데 더 그래도 안 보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심지어 코도 안 보여요. 잠시만요. 토토가 진짜 이 토끼 인형은 되게 굉장히 질투를 해요. 심지어 뺨도 때리기도 하고요. 하지만 토토, 후손이 이 아이는 토토가 좋대요. 얘가 나보고 토토한테 잘해주라고 하고 말할 정도로 정말 착한 아이예요. 하지만 딱히 딱히 아끼고는 있진 않죠. 토토를 더 좋아하는데 토토는 몰라요. 그래서 질투를, 질투가 날 뿐이죠. 그래서 토토 인형을 주, 주로 데리고 다니는데요. 시장에 갔던 한 아주머니가 지나가, 제가 지나가고 있는데 아줌마 왜 그러노? 왜 인형 들고 다니노? 하면서 그런 식으로 가더라고요. 아줌마는 왔는데요. 아줌마라뇨, 아줌마. 솔직히요, 제가 영어공부하려고 무료 어플을 깔았거든요. 무료 어플 깔면 영어 단어 그거 새로 올라왔다고 뜨거든요. 뜰 때 어느 순간 뜨는 거 보는데요. 약간 찔리더라고요. 그 찔리는 말 있잖아요. 지금 일어났어요. 혹은 어떤 단어에서는 지금 일어났어요. 감사. 지금 내 상황에 맞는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약간 소름 돋아요. 영, 이 무료 어플을, 어플 영어를 배우려고 깔았는데 딱히 쓰고는 있지 않는데 가끔 소름 돋고 무서울 때가 있어요. 찔릴 때가 있어요. 오늘은 세진이의 토크를 해봤는데요. 제발 좀 봐주세요. 지금 이십일만 팔천 팔천칠백십칠에서 안, 안 올라가요. 안 올라가.